숫자 의학을 어, 지배하다. 아, 이 오리네이스의 이 내용들을 쭉 보면서 어, 당뇨에 대한 아, 언론의 여러 가지 역할들을 많이 보게 되는데요. 음, 오리네이스, 어, 그래서 이에 대한 오리네이스의 어, 또 숨은 당뇨병 환자에 대해서 이미 당뇨병에 걸렸다고 알려진 환자들에게 유효한 적응증을 확보한 뒤에 천구백오십구 년 말에 업존의 마케팅 담당자들은 더 많은 사람을 당뇨병 인구 안으로 어, 적극 끌어들이는 두 번째 단계로 오리네이스 캠페인을 음, 했다는 거죠. 진단받지 않은 당뇨병 아동에 대한 검사는 오리네이스 출시보다도 훨씬 앞서서 공중보건의 관심이가 됐다. 관심이 됐다. 요당 측정. 어, 이러한 초기 운동은 요당 검사를 하나의 검진 도구로 활용을 했다. 오리네이스 출시 뒤에서 업존을 비롯해서 경구용 혈당 강하제를 생산한 회사들은 당뇨병 검진 노력을 강조하며 이에 자금을 투입했다. 오리네이스가 출시되고 나서 숨은 당뇨병 환자에 대한 검진을 촉구하는 대중매체의 보도가 일제히 터져나왔다. 대중과학 저술가이자 다우릴의 옹호자인 폴 드 크루이프는 두 부류의 기사 사이의 연결점을 보여주었다. 음? 천구백오십팔 년에 오늘의 건강에 실린 숨은 당뇨병 환자 백만 명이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다음과 같이 질문을 던졌다. 미국 당뇨병 협회에 속한 의사 회원 이천사백 명이 당뇨병 검진의 노력을 집중하고 기민한 가정의들이 힘썼음에도 그토록 많은 미국인에게 미검진 당뇨병이 있으며 이들이 행복한 무지 속에서 살아가고 있음은 어찌된 영문인가? 이어서 드 크로이프는 독자들에게 깜짝 놀랄 만한 이야기를 했다. 그 자신에게 당뇨병 가족력이 있어서 당뇨병에 <clears throat> 걸리기 쉬우며 검진받은 검진에서 증상 없는 당뇨병으로 진단이 나왔다는 놀라울 말이 많지 개인적인 이야기를 풀어놓은 것이다. 첫 번째 기사를 쓴 동기는 개인적인 데서 나왔을지 모르지만 그해 나온 드 크로이프의 두 번째 당뇨병 기사는 업존의 홍보부와 연결되었을 가능성이 크다. 천구백육십 년 말 업존은 에이디에이와 연계 지부들의 당뇨병 검진 운동 확대에 재정적인 물질적으로 지원하고 있음을 공개적으로 밝혔다. 업존에 이어서 치료 가능한 환자군을 늘리는 데 관심을 있던 다른 경구용 당뇨병 약 제조회사들도 가세를 했다.
그렇게 되어진 거죠. 이러한 맥락에서 숨은 당뇨병 환자는 업존이 오리네이스를 홍보를 확대할 때 핵심이 되었다. 당뇨병 검진, 진단, 치료, 검진, 진단, 치료라는 제목이 붙은 천구백육십사 년의 업존 광고 캠페인은 두 시간 걸리는 포도당 내성 검사를 묘사하는 사진들을 짜집기 한 것이 특징이었다. 광고는 적극적인 검진 노력으로 숨은 당뇨병 환자들을 찾아내는 것과 오리네이스 요법으로 환자를 관리하는 것을 노골적으로 연결했다. 숨은 당뇨병 환자를 찾아서 업존 필름에서 설명했듯이 당뇨병 진단 경험은 급속하게 변화를 겪고 있었다. 이 질병의 역학은 좀 더 가벼운 증례를 포괄하는 쪽으로 이동했다. 천구백육십 년 미국 공중보건청의 조사에 응한 당뇨병 환자의 칠십오 퍼센트는 만성적인 기능 한계를 전혀 겪고 있지 않다고 응답을 했다. 천구백육십오 년에 되자 숨은 당뇨병 환자의 추정치는 전체 당뇨병 인구의 사백만 명에 가까운 이백만 명까지 늘어났다. 그러나 숨은 당뇨병 환자의 검진과 약물 치료를 옹호하려면 증상 없는 환자의 치료가 어떻게든 좋은 결과를 가져온다는 확신이 필요했다. 클리브랜드의 제럴드 켄트는 업존의 필름에서 이렇게 지적했다. 주된 문제는 네 가지입니다. 왜 당뇨병 환자를 조기에 치료해야 하는가? 이러한 초기 단계에서 당뇨병 환자를 검진하는 데 어떤 방법을 사용해야 하는가? 초기 당뇨병을 발견한 수천 명의 어떤 치료법을 쓸 것인가? 자신이 아프다고 느끼지 않고 스스로 환자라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을 어떻게 설득할지. 켄트의 네 번째 질문은 아마도 가장 답하기 어려운 질문이었을 것이다. 천구백오십 년대와 육십 년대의 가벼운 당뇨병의 조기 진단은 새롭게 밝힌 당뇨병 환자에게 상당한 대가가 따랐기 때문이다. 일단 당뇨병 환자라는 꼬리표가 붙으면 환자는 생명보험에 가입할 자격을 잃었고 건강보험에서는 할증 보험료를 두 배로 내야 했다. <laughs> 자, 이렇게 저명한 내분비 학자들도 톨스토이의 문제 제기에 공감해서 혈당 측정치 자체만으로는 당뇨병 환자의 장기적인 건강 여부를 판단하는 데 충분치 않다고 지적했다. 미시건의 제롬 콕은 치료 후에 혈당 검사에서 결과가 음성으로 나왔다고 해서 당뇨병이 치유되었다고 말할 수 있는가? 질문을 던졌다. 그는 이렇게 덧붙였다. 대상부전 질병 때문에 어, 이렇게 나타난 것은 징후가 사라졌다고 해서 심장병이 음, 치료되었다고 말하지는 않을 것이다. 천구백사십일 년 에이디에이 회장이던 허먼 포센탈은 소변에서 당이 검출되지 않을 경우에 혈당은 당뇨병 환자에게 아무런 근심거리가 되지 않는다고 강하게 주장을 했다. 그렇지, 혈당이 소변에서 나오지 않는데 무슨 저 이렇게 혈 음흠.
엄격한 통제 대 느슨한 통제 또는 엄격한 통제 대 자유로운 통제를 둘러싼 논쟁은 당뇨병 관리에서 예방의 실현 가능성에 관한 논쟁의 핵심에 있었다. 공중보건의 관점에서 보면 숨은 당뇨병 환자 집단을 검진하는 이유는 전적으로 질병의 파괴적인 진행을 억제할 수 있다는 가능성에 있었다. 업주는 조슬린 학파와 긴밀한 연결을 맺고 있었고 증상 없는 환자들에 대해서 경구용 혈당 강하제의 광범위한 예방적인 사용을 촉진하는 데에 관심이 있었다. 이렇게 시작을 해서 어, 당뇨병과 당뇨병 전증은 당뇨병과 당뇨병의 전증, 제럴드 켄트가 한 세기 전 클로르 베르나르의 관심에 대한 방향으로 필름에서 숨은 당뇨병 환자를 찾아서의 내레이션을 다음과 같이 경고로 끝맺었다. 우리는 이제 소변 속에 당이 있다고 해서 당뇨병으로 진단해서는 안 된다. 우리는 이 역동적인 질병에 대해서 생각해 봐야 한다. 소변 속에 당이 있는가 없는가 하는 단정적인 구분을 진단 근거로 활용할 수 없다면 높은 혈당치와 당뇨병이라는 질병 상태 사이의 경계는 어떻게 그어야 하는가? 오리네이스 응? 의 사용이 확산되던 기간에 이러한 구분은 당뇨병 전증이라는 이 이동성이 좋고 가변적인 범주를 통해서 매개되었다. <clears throat> 당뇨병 전증의 기원은 인슐린 개발 뒤에 낙관적인 태도에서 찾아볼 수 있다. 언젠가는 그저 당뇨병의 합병증이 아니라 당뇨병 자체도 예방할 수 있으리라는 생각이었다. <clears throat> 천구백삼십 년대에 조솔린은 당뇨병에 걸리기 쉬운 사람들을 찾아내 관리하고 과학적으로 면밀하게 연구하는 것이 당뇨병 예방에서 가장 유망한 전망이라고 썼다. 찰스 베스트는 천구백사십일 년 미국 당뇨병협회의 어, 첫 번째 연차총회의 기조연설에서 조솔린의 주장에 대한 반향으로 당뇨병에 걸리기 쉬운 사람들을 검진하는 더 나은 기술이 나온다면 일종의 예방정책으로 이어질 수 있으리라고 제안했다. 소변에서 당의 검출 여부를 당뇨병의 진단 기준으로 삼던 시절에는 당뇨병에 걸리기 직전인 인구 집단을 검진하는 것이 불가능했다. 그러나 이 차 대전 이후에 당뇨병 진단 및 검사에서 혈당치가 점점 더 중요한 구실을 하면서 점점 더 많은 사람의 혈당 수준과 관련해 경계선에 걸친 결과를 얻게 되었다. 이처럼 경계선에 걸친 고혈당 개인들은 알려진 당뇨병 환자의 친척들처럼 당뇨병 위험을 안고 있는 사람들로 생각할 수 있었다. 이 집단을 설명하고자 다양한 용어가 쓰였다. 당뇨병 시초증, 화학적인 당뇨병, 잠재적인 당뇨병, 스트레스 당뇨병, 당뇨병 전증 따위가 그런 용어였다. 자, 당뇨병 전증의 빙산 모델은 천구백삼십구 년 이전에는 소변에서 당이 검출되지 않으면 당뇨병 진단을 받을 수 없었다. 당시 포도당 내성검사에서 비정상적인 결과가 나왔는데 당뇨가 검출되지 않은 환자는 당뇨병 전증으로 여겨졌다. 그 해에 미시건의 제롬 코는 이렇게 적었다. 어떤 환자가 당뇨병 유형을 보이거나 당뇨병 유형의 덱스트로스 내성 곡선으로 가는 경향을 보이지만 혈당 수준이 충분히 높지 않아서 자연 당뇨를 유발하지 않는 경우를 이른바 당뇨병 전증 상태로 본다. 음? <clears throat> 그들이 있던 자리는 새로운 당뇨병 전증 환자 집단으로 채워졌다. 그들은 신체적인 스트레스를 받을 때만 탄수화물 비정상의 증거가 나타나는 환자로 묘사되었다. 천구백사십 년대 말과 <clears throat> 천구백오십 년대 초의 스트레스 호르몬인 에이씨티에이치와 코르티손이 합성되어 널리 쓰이면서 약물 스트레스를 진단 도구로 이용할 수 있게 되었다. 당뇨병 전증에 관한 밴딩 강연이 열렸을 때 오리네이스는 출시된 지 일 년쯤 지난 시점이었고 업존의 경영진은 치료를 당뇨병 전증 상태까지 확대하는 데서 전도 유망한 가능성을 보았다. 업존은 오리네이스 제품 라인을 당뇨병 전증 환자의 검진과 치료의 전체 시스템 속으로 확대하려 짧은 기간 동안 시도했다. 오리네이스 진단 도구의 실패는 다양한 형태의 당뇨병 전증 그리고 그것이 치료 가능한 당뇨병 상태들로 계속해서 변화한 것이 천구백육십 년대를 거치며 당뇨병 시장에 기여한 바에 따라서 상쇄되었다. 잠재적인 당뇨병, 초기 당뇨병, 가벼운 당뇨병, 스트레스 당뇨병, 화학적 당뇨병, 당뇨병 시초증 등등 당뇨병 전증이라는 표현을 이렇게 했다는 거죠. 전증, 화학적인 <clears throat> 증상, 당뇨병에 걸리는 사람으로 알려져 진 그런 범주였다 라는 거죠. 그 유인물에서 오리네이스 톨부타미드는 처음에 그저 편리한 약으로 받아들여졌지만 곧 이전에 탐구되지 않았던 당뇨병의 수많은 수수께끼에 대한 연구를 이끌었다. 음? 당뇨병을 변화시키는 오리네이스의 영향력 확장은 천구백육십오 년 광고에 실린 로고의 시각적인 수사로 번역이 되어졌다. 이렇게 당뇨병에 대해서 했는데, 결론은 천구백육십 년대 말이 되면 가벼운 숨은 화학적인 초기 잠재적 같은 수식어를 통해서 성인에게 발병하는 당뇨병의 분류가 확장되면서 새롭게 진단된 당뇨병 환자의 광대한 집단이 생겨났고, 천구백육십팔 년에 전 국민 건강조사는 알려진 당뇨병 환자 전체에서 사분의 삼이 넘는 사람이 경구용 혈당 강하제로 치료받고 있음을 보여주었다.
이러한 당뇨병 진료의 변화는 다오릴 출시 뒤에부터 고혈압 진료의 변화와 피상적으로 닮은 듯하지만 둘 사이에는 중대한 차이가 있다. 첫째, 오리네이스로 대표되는 치료법의 혁신은 처음에 안전성 또는 효능 향상 주장과 연결돼 있지 않았고 대신 구미에 맞고 투여하기 쉽다는 점을 강조했다. 편리성에 입각한 마케팅은 저항에 맞닥뜨렸고 곧 강화된 안전성과 증가한 효능이라는 추가적인 차원들을 덧붙였다. 그러나 오리네이스는 당뇨병 검사의 논리를 세울 수 있게 하고 진단과 치료가 가능한 당뇨병이라는 일반 범주 속으로 포섭될 다양한 당뇨병 전증 범주들을 동원하는 데서 더 큰 영향을 미쳤다. 뿐만 아니라 천구백오십 년대와 육십 년대의 경도, 중증도 고혈압 논쟁에서는 당뇨병 전증과 비슷한 것이 없었다. 앞으로 몇 년 안에 인슐린 내성이 하나의 범주로서 소멸하고 대신 가벼운 당뇨병의 또 다른 변형태로 알려질 가능성이 있다. 치료 가능한 당뇨병의 궤적 <clears throat> 확대가 오리네이스의 출시부터 글루코파지의 성공까지 끊이지 않고 이어져 왔다는 인상을 받는다면 이는 잘못된 것이다. 성공까지 끊이지 않고 증상 없는 사람들에게서 혈당 조절을 하는 것의 가치를 둘러싼 계속된 논쟁은 천구백육십 년대의 당뇨병 전문의 공동체를 괴롭혔다. 이는 마치 중증도 고혈압 환자의 혈압을 정상으로 만드는 것의 가치를 둘러싼 계속된 우려가 심장병 전문의 공동체를 괴롭혔던 것과 흡사했다. 개업의들이 예방적인 근거 위에서 처방전을 쓰는데 좀 더 편안함을 느끼게 되면서 양쪽 분야의 지도자들은 각각의 임상적인 장점을 둘러싼 논쟁을 해결하고자 연방정부의 지원의 장기적이고 여러 장소에서 시행되는 무작위 대조군 임상시험에 기대를 걸었다.